자, 다음은 문화외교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문화외교는 전통외교를 보완하기도 하지만 문화외교 자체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나 21세기에 들어서고 나서 이 문화외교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화외교는 왜 이렇게 중요해졌을까요? 자, 먼저 기술의 발달을 들 수가 있습니다. 우선 교통이 발달하면서 세계화가 빠르게 촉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화가 촉진되면서 인간의 이동도 굉장히 활발해졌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해외여행을 많이 다녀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인간의 이동이 자유로워지면서 문화의 개방성도 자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계화와 인간의 이동은 문화의 개방성을 자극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문화교류의 가능성과 범위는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통신의 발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외교의 방식은 인터넷의 발달과 모바일 기술의 발달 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빠르게 전환되었습니다. 이런 인터넷의 발달이 문화외교의 방식에도 전환을 가져왔습니다. 과거 외교라고 하는 것은 공간적으로 굉장히 큰 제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러한 통신의 발달로 인해서 공간적 제약에서 벗어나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타국의 문화에 대해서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간적인 제약뿐만이 아니라 시간적인 제약도 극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온라인을 통한 문화 교류의 확대로 인해서 국가와 국가 간 상호 이해를 증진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신의 발달이 문화 외교를 촉진시켰고, 이런 문화 외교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통신 기술의 발달 중에서도 모바일 기술의 발달은 굉장히 주목할 만합니다. 우선 모바일 기술의 획기적인 발달로 인해서 시공간의 제약이 사라졌습니다. 시공간의 제약이 사라짐으로써 실시간으로 상호 교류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언제 어디서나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혹은 다른 기기들을 통해서 다른 나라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게 되고 타국의 문화를 언제든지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화를 접함으로써 상대 국가에 대한 이해도 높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건 상대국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이러한 다양한 모바일 플랫폼의 등장으로 문화 교류를 위한 새로운 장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처럼 문화의 파급과 전달의 측면에서 폭발적인 위력을 갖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SNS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 트위터 이러한 온라인 플랫폼들을 통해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문화를 교류하고 상호 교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시대를 문화의 시대라고 지칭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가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화 산업이라는 것도 굉장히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21세기를 주도할 현대 사회의 주역은 지식과 그리고 문화적 영감으로 무장한 창조적 계급이라고 리처드 플로리다가 언급한 바 있습니다. 문화산업은 곧 창조적인 산업입니다. 문화가 산업과 결합함으로써 새로운 부가가치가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진국의 문화산업 육성과 문화 콘텐츠 개발 노력을 보면 문화가 왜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서 공공외교를 수행하는 각국의 공공외교 프로그램들을 보셨을 것입니다. 많은 국가들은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자국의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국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육성함으로써 이러한 문화를 통해 한국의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고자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문화산업 육성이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한 다양한 문화 콘텐츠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콘텐츠의 다양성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문화 콘텐츠의 다양성은 디지털화로 인해서 더욱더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의 디지털화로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가 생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현재 한국의 문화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의 문화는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확산되고 또 소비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19 이후에 콘텐츠 소비의 증가와 함께 콘텐츠의 다양성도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 집안에서 문화 콘텐츠를 소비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 상황 속에서 오징어 게임이라든가 지옥이라든가 하는 이 넷플릭스에서의 많은 콘텐츠들을 소개하게 되었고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와 같은 이 OTT라든가 그리고 SNS 등 모바일 플랫폼의 발달은 정부의 콘텐츠 개발도 자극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문화 콘텐츠라고 하면 민간 행위자의 영역이었지만 이제는 정부도 이러한 정부 콘텐츠 개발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온라인 플랫폼은 정부의 콘텐츠 개발과 연계되어서 다양한 콘텐츠 개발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 소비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문화는 굉장히 중요한 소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제의 발전과 함께 소비 능력이 향상되었고요. 그리고 모바일 기술이 발달하면서 국경을 초월하는 문화 소비도 가능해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의 문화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소비되고 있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화 소비를 통한 자국의 문화 전파 가능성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또한 시공간을 초월하는 방식을 통해서 자국의 문화가 빠르게 전파되고 있고 이 문화 전파를 통해서 국가의 이미지도 또한 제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 소비라고 하는 것은 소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이익과 그리고 국가의 이미지 제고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화 소비의 확대는 민간 영역에서의 문화 교류 심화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른 국가의 문화를 소비함으로써 상대방 국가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 상호 간 이해가 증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외교의 새로운 주체가 개인이라든가 비정부 주체로 확대됨으로써 이 문화의 중요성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 소비라고 하는 것은 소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비를 넘어 상호 이해를 증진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외교의 수단으로 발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의 영상을 보실 텐데요. 이 영상은 한국의 중요한 그리고 대표적인 지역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정부에서 만든 영상이지만 이 영상을 만든 주체, 영상에 참여한 주체는 이 한국의 유명한 댄스 그룹입니다. 한번 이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귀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차르르르르 그치며 주홍입적 벌리고 허리랑 하는 소리 하나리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진 한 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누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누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아마 이 영상은 많은 분들께서 시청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은 전 세계적으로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과 현대음악을 합친 그런 음악을 사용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굉장히 단순화된 이런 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춤을 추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들을 소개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춤을 추고 있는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도 한국의 전통 문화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또한 정부가 주도하고 그리고 여기에 참여하는 다양한 민간인들이 하나의 한국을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었고, 이것이 하나의 문화외교의 중요한 방식으로 많은 국가들의 사람들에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문화외교의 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외교란 무엇인가로부터 해서 그리고 공공외교 그리고 문화외교에 대해서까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외교란 한 국가가 국제사회에서 정치적 목적이나 국가의 이익을 위해 평화적인 방법으로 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모든 활동을 곧 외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외교를 수행하는 데는 외교 정책이 필요한데요. 이 외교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펼치는 외교 전략이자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외교의 전통적 영역을 또한 이 공공외교와 구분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외교의 전통적인 영역이라고 한다면 정치, 경제, 군사 영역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전통 외교라고 했었죠. 그리고 전통 외교는 이 주체가 정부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교의 대상도 마찬가지로 상대국 정부에 국한되어 있었죠. 하지만 새로운 외교의 개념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곧 공공외교입니다. 이 공공외교는 새로운 영역으로서 외교의 영역도 문화와 예술 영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외교의 주체도 정부를 포함해서 이 민간 주체들이 외교에 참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공공외교란 외국 국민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한 국가의 역사, 전통, 예술, 가치, 그리고 비전 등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하고 신뢰를 확보함으로써 외교 관계를 증진시키고 또한 국가 이미지와 국가 브랜드를 높여 국가의 영향력을 높이는 외교 활동입니다. 비교적 새로운 외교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하드파워와 소프트파워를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공공외교는 이 소프트파워를 굉장히 중요한 외교 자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드파워라고 하면 군사력, 경제력 등을 통해 상대방의 행동을 바꾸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공공외교에서는 설득의 수단으로서 군사력이나 경제력보다 매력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공외교는 과거의 전통외교와 또 다른 외교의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공외교의 하위 개념으로서 문화외교라는 것이 있습니다. 문화외교는 다른 나라의 정부와 국민을 대상으로 예술, 지식, 정보, 언어 및 제도 등을 수단으로 해서 상호 이해를 증진하고 또한 자국의 국가 이미지 제고 등 소프트 파워를 높이기 위한 제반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문화 외교는 문화의 다양성과 그리고 컨텐츠의 다양성이 발달함에 따라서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교통과 통신의 발달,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의 발달 등은 문화 외교를 더욱 촉진하고 있고 문화 외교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주요 국가들은 이 문화 외교를 더욱 강조하고 있고요. 정부 차원에서 이 문화 외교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 문화 외교를 통해 한국의 국가이익 또한 외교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고 있으며 또한 국가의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는 데에도 이 문화 외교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